자, 우리 홍코너 저 복싱 배운 지 얼마나 됐죠?
이제 삼 개월입니다.
삼 개월이나 됐어요? 한 두 달밖에 안 된 것 같은데.
이번 달에 삼 개월 됐습니다.
쉬었다가 쉬세요. 몸 좀 풀어주고. 자, 우리 여기 홍코너 몸무게 몇 킬로죠?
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.
오십칠 킬로그램. 형님 몇 킬로 나가시죠? 오십사 킬로그램. 여기 우리 생활체육 한번 나가셨고, 복싱을 지금 뭐 한 두세 달 하셨는데, 우리 저기 뭐냐, 질, 질, 스파링 오늘 처음이잖아요. 네. 오늘 제가 스파링 시키는 이유는 어, 질문을 많이 하세요. 물론 질문 많이 하는 게 좋은데, 질문 많이 하고 많이 알고 여러 가지 좋은데, 그것보다 또, 어, 더 중요한 어떤 정신력 이런 부분이 또 상당히 차지를 많이 한다고. 그래서 내가 스파링, 첫 스파링을 좀 잘하시는 분과, 근데 때로는 이 운동이라는 게 때로는이 아니고 거의 뭐 저기 나중에 가면 어차피 중요한 거는 정신력이야. 극한의 정신력, 극한의 고통을 이겨내는 자만이 강해질 수 있다라는 사실. 어떠한 테크닉, 어떠한 방법보다 중요한 사실. 이해 가시죠? 네. 하시죠! 딱 보고 상대 주먹을 잘 봐야 돼요. 어, 안녕하세요. 어. 자신감 있게 수도하기 전까지는 봐주는 게 없어요, 양 선수. 봐주는 게 없어요, 양 선수. 수업 전에는. 자신감 있는 공격력. 그렇죠. 주먹 내야 돼. 보고 보고. 오, 좋아. 쭉쭉쭉 자신감 아주 훌륭합니다. 턱 당기고 가드 올리고. 자, 스톱! 배 맞았죠? 배 맞았어. 이게 바로 다운입니다. 배 맞고 다운이야. 숨 크게 쉬세요. 괜찮아? 더 할 수 있겠어요? 그만할까?
일 라운드만 해보겠습니다.
아, 일 라운드만 한다고? 아, 양 선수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. 우리 우리 홍코너 대단히 좀 더 숨 한번 더 쉬세요. 숨 한번 더 쉬어. 그렇지. 정신력 좋아. 준비하시고 스타트.
쭉쭉쭉 나가야 돼. 자신감 있는 공격력. 동작이 너무 커요. 우리 코너 형님 가볍게 툭툭툭. 마지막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